닮음의 활용인데 해도 돼요?
네.
이게 왜 이러니? 컴퓨터. 자, 몰라. 아니, 오고 있다면서 새끼. 아, 짜증나. 닮음의 활용. 이겁니다. 이게 다예요. 첫 번째. 길이가, 오케이? A라는 도형과 B라는 도형이 있는데 닮음인 도형이었어. 오케이? 됐니? 근데 길이비가 A 대 B였던 거야.
네.
됐니?
네.
그럼 넓이비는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네가 초졸인 거야. A 제곱 대 B 제곱이지. 왜? 넓이는 길이들을 곱한 거잖아. 그치? 길이 길이를 곱한 거잖아. 그럼 부피비는?
A 세제곱 대 B 세제곱.
그치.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게 다야. 이게 다야. 근데 이제 주의할 건 이 부피비를 할 때, 부피나 넓이비를 할 때 뿔대가 나왔어. 뭐 각뿔대든 원뿔대든 나왔어. 됐니? 네. 뭐가 삼분의 일이야 또 갑자기. 그건 뿔이고.
괜찮아.
지가 아는, 지가 아는 건 그냥 다 그냥 내뱉고 보는 거야.
생각을 하고 말하는
자, 뿔대는 항상 원형을 재현해 내셔야 돼요. 오케이? 즉, 원형이, 뿔대의 원형이 뭔데? 뿔이야. 오케이? 뿔을 재현한 다음에 어, 닮음을 볼 거고, 저 길이비, 넓이비, 부피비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는 거야. 오케이?
네.
꼭 반드시 뿔을 다시 그린 다음에 움직입시다. 보여줄게.
이는 뭐지?
아, 이거구나. 여기 얼마나? 아니네.
헤이, 요거, 요런 얘기야.
이 점 오다. 진짜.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뿔을 밑면에 평행한 두 평면을 잘랐대. 오에이랑 에이비랑 비씨랑 같았어. 오케이? 그러면 Q랑 R은 원뿔 대잖아. 원뿔 대를 보는 게 아니라 원뿔을 봐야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자, 무슨 얘기냐면 P가 있고 P와 Q가 닮음이 아니라 P 더하기 Q가 닮음인 거야, 그지? 그리고 P 더하기 Q 더하기 R이 닮음인 거야, 그지? 그럼 길이비가 일 대 이 대 삼 됐어?
네.
그러면 넓이비는 일 대 사 대 구일 거고, 그죠?
네.
부피비는 몇일 거야?
일 대
일 대 팔 대 이십칠이었겠죠. 맞아요? 자, Q와 R의 부피를 구하라는데 P의 부피가 십이었어.
네.
얘는 그럼 팔십이겠네. 얘는 이백칠십이잖아.
네. 네.
그럼 여기서 Q는 뭐가 돼? P가 십이었잖아.
네.
칠십 되겠네요. R의 부피는 뭔데? P 더하기 Q가, P 더하기 Q에서 팔십을 빼야죠.
네.
그러니까 P 더하기 Q를 빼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백구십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셔야 된다고. 돼?
네.
뿔대는 항상 원래 원형인 뿔을 놓고 움직이셔야 돼요. 오케이?
네.
그래서 그 윗부분 뿔을 빼시는 걸로 하는 겁니다. 알겠죠?
네.
되니? 하나만 더. 두 번째. 축도와 축척이라는 게 있어. 맞지? 어. 척이라 그러지? 응. 헤이. 축도와 축척인 게 뭐냐면 축이 그 축소하다 할 때 그 축자를 쓴 거야. 오케이? 도, 그림 도자야. 오케이? 그러니까 줄인 그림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실제 면보다, 오케이? 지도는 그게 막 일정한 비율로 다 줄였을 거 아니야.
네.
맞아? 될까?
네.
됐니? 그러면 축척은 뭐냐면 그렇게 줄인 비율을, 오케이?
네.
축척은, 축도는 뭐라고? 일정한 비율로 줄인 그림이고요. 됐니?
네.
축척은 뭔데? 이거야. 축도의 크기에서, 축도의 길이에서 실제 그림 사이에 길이비를 의미하는 그걸 축척이라고 불러. 오케이?
네.
됐니? 됐어요? 자, 그러면 요 얘기들을 꺼낼 수 있겠다. 이거 굳이 외우지 않아도 돼요. 오케이?
네.
그냥 생각할 수 있으면 돼. 축척, 그래. 그 비율이 실제 중에 축도에서의 길이. 됐어요?
네.
그럼 축도에서의 길이는 이게 넘어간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실제 길이 곱하기 축척을 하면 축도에서의 길이가 되겠네요. 그럼 실제 길이는 넘긴 다음에 역수치하는 거니까, 그죠?
네.
축척분의 축도에서의 길이가 되겠네, 그죠? 그냥 계산하던 문제들이 나올 거예요. 오케이?
네.
그냥 뭐 이게 다예요. 그냥 마지막이 되게 제일 쉬워요. 닮음은. 근데 그 전에 뭐 무게중심이라든가 평행선 사이의 닮음비라든가 그쪽이 어려워요. 오케이?
네.
됐니?
네.
자, 뭘 해야 될지는 알고 있겠죠?
네.
끝냅시다. 닮음 끝내요. 오케이?